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무기를 잘 만드는 나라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미국이죠. 록히드 마틴, 레이시온, 보잉. 이름만 들어도 압도당하는 군수산업의 거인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미국이 수십 년간 공들여 만든 최첨단 무기가 유럽의 한 나라에서 퇴짜를 맞았습니다. 바이킹의 후예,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가 미국의 하이마스를 거절했습니다. 독일의 무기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선택한 것은 놀랍게도 대한민국의 천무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전쟁의 그림자가 유럽을 뒤덮은 지금 나토 회원국들이 앞다투어 한국 무기를 사겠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폴란드에 이어 노르웨이, 그리고 스페인과 루마니아까지. 한국이 언제부터 무기 수출 강국이었나? 라고 의아해하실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한국 방산은 세계 시장에서 존재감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자국 군대에 납품하는 수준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연간 수출액이 20조 원을 넘어섰고 수주 잔고는 무려 40조 원. 세계 4위 무기 수출국으로 도약했습니다. 미국, 러시아, 프랑스 다음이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방산이 어떻게 세계를 정복해 나가고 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노르웨이는 왜 미국 대신 한국을 선택했는지, 폴란드 공장이 왜 게임 체인저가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K방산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끝까지 보시면 왜 전문가들이 K방산이 K-팝보다 더 대단한 수출 효자라고 말하는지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바이킹의 나라 노르웨이로 떠나보시죠. 2025년 1월 대한민국 방산업계에 초대형 낭보가 날아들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노르웨이 정부와 약 2조 8천억 원에서 3조 원 규모의 다연장 로켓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계약 품목은 바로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K-천무 시스템입니다. 노르웨이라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셨을 겁니다. 노르웨이는 북해의 석유부국이자 나토의 핵심 회원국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의 가장 가까운 동맹국 중 하나입니다. 당연히 무기도 미국에서 사왔죠. 그런 노르웨이가 왜 갑자기 한국 무기를 선택했을까요? 이번 계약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천무 발사대 16대와 여기에 장착할 미사일, 그리고 각종 부속 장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도 시점은 2028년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숫자만 보면 16대가 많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노르웨이 국방부 관계자의 말을 빌리자면 이번 계약은 1차 물량이며 추가 도입을 적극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최종적으로 5조 원 이상의 추가 계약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확신하느냐고요? 노르웨이의 안보 환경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노르웨이는 러시아와 약 200km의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노르웨이의 위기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당장 화력 증강이 시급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미국의 하이마스는 전 세계적으로 주문이 밀려 있어 당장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수요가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틈을 한국의 천무가 파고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하시죠? 도대체 천무가 뭐길래 미국의 하이마스를 제치고 선택받은 걸까요? 다음 장에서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르웨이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가성비. 둘째, 납기일. 이 두 단어가 K-방산 성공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먼저 가성비를 보시죠. 미국의 하이마스 시스템 한 세트 가격이 대략 얼마인지 아십니까? 발사대 하나의 미사일과 부속품을 포함하면 약 500억 원 이상입니다. 반면 한국의 천무는 비슷한 구성으로 약 300억 원대, 거의 40%나 저렴합니다. 싼 게 비지떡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천무의 성능은 하이마스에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최대 사거리 80km에 239mm 로켓부터 사거리 290km의 전술미사일까지 다양한 탄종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발사 후 즉시 이동해 반격을 피하는 기동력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런데 더 결정적인 건 납기일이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 무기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아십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나토 회원국들이 일제히 무장 강화에 나서면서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들은 주문이 수년치나 밀려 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를 주문하면 최소 5년은 기다려야 합니다. 독일 무기는요? 독일은 자국 군대 물량도 못 맞추고 있는 형편입니다. 반면 한국은 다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노르웨이에 2028년까지 전량 납품 가능이라고 제안했습니다. 불과 3년 만에 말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한국 방산업체들의 생산 능력이 그만큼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북한의 위협에 대비하며 방산 생산 라인을 꾸준히 확충해왔습니다. 덕분에 지금 대량 생산과 빠른 납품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게 된 것이죠. 노르웨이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러시아가 바로 옆에 있는데 5년이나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당장 내일이라도 전쟁이 터질 수 있는 상황에서 3년 안에 최신 무기를 받을 수 있다면 선택은 명약관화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유럽을 공략하는 데는 숨겨진 비밀 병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폴란드입니다. 폴란드가 왜 중요하냐고요? 잠시 후 이막에서 그 놀라운 전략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한국 무기를 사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뭘까요? 바로 유사시에 부품 조달이 가능하냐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라도 고장나면 수리해야 하고 미사일은 쏘면 다시 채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 부품을 지구 반대편 한국에서 가져와야 한다면 전쟁 중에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 문제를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내놓은 해답이 바로 폴란드 현지 생산입니다. 2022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와 역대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K9 자주포 수백 대, 천무 시스템 수십 대, 그리고 K2 전차까지 총 계약 규모가 약 20조 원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핵심은 단순한 수출이 아니었습니다. 한화는 폴란드의 방산업체 WB그룹과 손잡고 폴란드 현지의 미사일 생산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장이 완공되면 천무에 들어가는 미사일을 유럽 한복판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고요? 노르웨이에 납품되는 천무 미사일은 한국이 아닌 폴란드에서 만들어집니다. 발사대는 한국산, 미사일은 유럽산. 이렇게 되면 유럽 국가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가 사라지는 겁니다. 게다가 나토 회원국 입장에서도 명분이 생깁니다. 우리는 동맹국인 폴란드 제품을 샀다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정치적으로도 실리적으로도 한국 무기를 도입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겁니다. 이 전략을 군사 전문가들은 유럽 거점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폴란드를 교두보 삼아 유럽 전체를 공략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전략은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계약이 바로 그 증거죠. 자, 여기서 잠깐. 혹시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잠시 구독 버튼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K방산의 다음 타겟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르웨이를 넘어 이제 한화의 눈은 또 다른 유럽 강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정열의 나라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스페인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축구, 플라멘코, 투우. 대부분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죠. 하지만 방산업계에서 스페인은 전혀 다른 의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로 7조 원짜리 대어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페인 국방부는 현재 노후화된 자주포를 대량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신형 자주포 214문을 도입하는 건데 예상 사업비만 7조 원에 달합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제안 품목은 대한민국의 자랑 K9 자주포입니다. 여기에 K10 탄약 운반 장갑차까지 패키지로 묶어서 제안했습니다. K9과 K10은 찰떡궁합으로 유명하죠. K9이 포탄을 쏘면 K10이 자동으로 탄약을 보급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스페인은 지금까지 한국 무기를 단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습니다. 전통적으로 미국과 독일 무기를 써왔죠. 게다가 스페인에는 자국 방산업체도 있습니다. 완전한 신규 시장 개척인 셈입니다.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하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K9 자주포가 이미 유럽에서 검증을 마쳤기 때문입니다. 현재 K9를 운용하는 나토 회원국만 해도 폴란드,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5개국이 넘습니다. 이 나라들이 모두 K9 좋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니 스페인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스페인과 노르웨이는 같은 나토 회원국입니다. 노르웨이가 한국의 천무를 선택했다는 소식이 스페인에도 분명히 전해졌을 겁니다. 노르웨이도 한국 무기 샀다는데? 라는 분위기가 형성되면 스페인의 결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 계약이 성사된다면 K-방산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신시장 개척이 될 겁니다. 스페인은 유럽의 주요 군사 강국이자 남유럽의 맹주입니다. 스페인을 뚫으면 포르투갈과 이탈리아로 가는 길도 열립니다. 과연 한화는 스페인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올해 하반기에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 그런데 스페인만 있는 게 아닙니다. 동유럽에서도 K-방산을 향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루마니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주포가 뭔지 아십니까? 미국의 M109? 아닙니다. 독일의 PGH 2000? 그것도 아닙니다. 정답은 대한민국의 K9 자주포입니다. K9는 현재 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해 9개국이 K9를 운용하고 있으며 누적 생산 대수는 1,700대를 넘어섰습니다.
이 숫자가 왜 대단하냐면요. 자주포는 전차와 더불어 육군의 핵심 전력입니다. 이 분야에서 1위를 한다는 건 한국이 지상군 무기 시장의 최강자라는 뜻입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이죠. 그런데 K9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한 나라가 K9를 도입하면 주변 동맹국들도 따라서 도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무기를 쓰면 탄약 공유도 되고 합동훈련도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나토 회원국들 사이에서 K9이 퍼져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폴란드가 K9를 대량 도입하자 핀란드와 에스토니아가 뒤따랐습니다. 노르웨이도 이미 K9를 운용 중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스페인과 루마니아가 K9를 거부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루마니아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동유럽의 군사 강국이자 흑해 연안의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러시아의 위협을 가장 직접적으로 느끼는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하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루마니아에도 이미 진출해 있습니다. K9 자주포를 수출했고 현지의 생산 공장까지 구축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같은 전략을 루마니아에서도 펼치고 있는 겁니다. 루마니아 국방부 관계자는 한국 무기의 품질과 가격, 납기 능력에 매우 만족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K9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루마니아에서는 지금 더 큰 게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4조 원 규모의 장갑차 사업입니다. 이 사업에서 한국의 신예 무기 레드백이 독일의 링스와 정면으로 맞붙고 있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레드백. 이름부터 강렬하지 않습니까? 호주 사막에 사는 독거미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물리면 죽을 수도 있는 맹독을 가진 거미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야심차게 개발한 차세대 보병전투 차량 IFV입니다. 보병전투 차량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 보병을 태우고 다니면서 전차 못지않은 화력을 뿜어내는 장갑차입니다. 현대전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무기죠. 레드백은 원래 호주 시장을 겨냥해 개발됐습니다. 하지만 호주 사업에서 아쉽게 독일의 링스에 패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드백은 끝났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루마니아가 손을 들어준 겁니다. 루마니아는 현재 4조 원 규모의 차세대 보병 전투 차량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레드백이 도전장을 내밀었고 다시 한번 독일의 링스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호주에서 졌으니까 이번에도 질 거라고요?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첫째, 한화의 유럽 현지화 전략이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루마니아의 현지화율 80%를 보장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레드백 부품의 80%를 루마니아에서 생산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루마니아로서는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입니다. 자국 방산업체 육성과 일자리 창출을 동시에 할 수 있으니까요. 둘째, K9의 성공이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이미 K9를 써봤고 그 품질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한국 무기는 믿을만하다는 인식이 형성된 겁니다. 이 신뢰가 레드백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독일의 링스도 만만치 않은 경쟁자입니다. 독일은 유럽의 방산 강국이고 루마니아와 같은 나토 회원국입니다. 정치적으로도 독일에 유리한 측면이 있죠. 하지만 노르웨이 천무 수출이 보여줬듯이 유럽 국가들은 이제 정치보다 실리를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더 빨리, 더 싸게, 더 많이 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싸움의 결과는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 사이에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레드백이 승리한다면 K방산은 또 한 번 역사를 쓰게 됩니다. 자주포에 이어 장갑차까지 유럽을 석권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K방산의 눈부신 진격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성과가 다음 장에서 확인해 보시죠. 1조 시대의 개막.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2024년 실적을 보면 K방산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2024년 연간 매출액 약 27조 원, 영업이익 약 3조 4천억 원. 전년도와 비교하면 매출은 50% 이상, 영업이익은 무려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대한민국 방산업체 역사상 최고의 실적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4분기 실적입니다. 2024년 4분기에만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 1조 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창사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감이 안 오실 수 있습니다. 비교를 해드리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제조업체 현대자동차의 2024년 4분기 영업이익이 약 2조 7천억 원입니다. 물론 현대차가 더 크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현대차의 3분의 1 이상을 따라잡은 겁니다. 불과 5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입니다. 5년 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연간 영업이익은 3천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게 지금은 분기 영업이익이 1조 원입니다. 10배 이상 성장한 겁니다. 이런 폭발적 성장의 비결이 뭘까요? 바로 해외 수출입니다. 국내 시장만으로는 이런 성장이 불가능합니다.
폴란드, 호주, 노르웨이, 이집트 등 전 세계에서 주문이 밀려들어온 덕분에 이런 실적이 가능했습니다. 특히 폴란드 수출이 결정적이었습니다. 2022년에 맺은 약 20조 원 규모의 폴란드 계약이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 이 물량들이 계속 인도되면서 실적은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증권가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2025년 영업이익을 4조 5천억 원 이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역대 최고 실적을 경신한다는 얘기죠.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 앞으로도 이 성장세가 계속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수주잔고에 있습니다. 마지막 장에서 그 놀라운 숫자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주잔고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쉽게 말해 이미 계약은 했지만 아직 물건을 안 넘긴 주문 물량입니다. 쉽게 말해 밀린 주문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수주잔고가 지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40조 원 이상입니다. 40조 원이요. 삼성전자나 현대차가 아니라 방산업체 한 곳에 밀린 주문이 40조 원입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향후 3 내지 4년간은 새로운 계약이 단 하나도 없어도 이 물량만 소화하면 역대 최대 실적을 계속 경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실적 고속도로가 깔린 셈이죠. 그런데 현실은 더 좋습니다. 새로운 계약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 2.8조 원, 스페인 협상 중인 7조 원, 루마니아 장갑차 4조 원. 수주잔고는 앞으로 더 늘어날 겁니다. 증권 전문가들의 전망을 들어보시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매년 역대 최대의 실적을 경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간 영업이익 5조 원 시대도 머지않았습니다. 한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K방산은 더 이상 일시적인 특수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성장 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K반도체, K자동차에 이어 K방산이 대한민국 경제의 세 번째 기둥이 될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K-팝이 전 세계 젊은이들을 사로잡았다면 K방산은 전 세계 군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K푸드가 입맛을 공략했다면 K방산은 안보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보는 어떤 나라도 타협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한번 한국 무기를 쓰기 시작하면 쉽게 다른 나라 무기로 바꾸기 어렵습니다.
부품 호환성, 훈련 체계, 정비 인프라, 모든 게 한국 시스템에 맞춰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K방산의 진짜 무서운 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노르웨이가 미국 대신 한국을 선택한 이유, 폴란드가 유럽 공략의 교두보가 된 비결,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스페인과 루마니아에서의 도전까지. K방산은 지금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수혜자는 결국 대한민국입니다. 세금이 들어오고 일자리가 생기고 국격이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경제의 밝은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